오빠, 이민자
둥실둥실 나는 풍선 타고 날아가 하늘 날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머니 바로 깨우기 그다음에 어머니
풍선 타는 느낌이다.
오빠 잠깐만 그거 줘봐. 저 인형 바꿔 올게요.
어,
아니 왜 바꿔?
어머니 이 안마지 해도 돼요?
괜찮아.
바람맞이?
햇살아 뭐라고 못 들었어.
이 안마지 해도 돼요?
어.
언니 나랑 내려갔다 오자.
오 따가워.
언니 나랑 내려갔다 오자. 어? 왜 뭐가 따갑단 말이야? 였죠? 응, 안 따가운데?
유튜.
안 따가워.
산아. 같이 자서 좋아?
음.
언니 내려갔다 오자, 내려갔다 오자.
음.
언니 내려갔다 오자.
응?
네.
좋아?
아버지, 저
사고 나서 놀란 거보다 같이 자는 게 더 좋아?
아니요.
그러면?
그냥 사고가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굳이 그래도 괜찮아?
네.
언니 나랑 지하에 아 내려갔다 오자.
얘들아 뭐 왜 이렇게 신나냐 이슬아.
오. 아니 저 인형 바꾸고 있어.
말할 때가 아니에요.
네.
가자 갔다 와.
갔다 오자 언니.
왜?
지하에 인형 바꾸러. 아 1층에.
한참말로 꼭 가야 되나?
괜찮네. 다시 인형.
뭐 가지고 왔어? 뭐 들켰는데 뭔데?
이거
짜자잔.
이거
그거 왜 가져왔어?
나라란
이거 붕붕카여서 가져왔어요.
근데 왜, 왜 하나만 가지고 오라 그랬잖아.
아 붕붕카 아니 시원한 것도 시원하고.
어,
이것도요.
붕 붕붕.
그럼
이게 토끼요? 토끼지요?
많이 갖고 오면 안 돼.
이게 토끼지요?
어머니 아버지는 불편하셔.
곰돌이.
얘들아, 여기서 우리 이렇게 많은 인형들과 우리 다섯 식구가 잘 수 있겠니?
네. 충분하죠. 대신 나는 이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아니 못 자, 햇살 못 자.
오빠는 난 잘 수 있어.
절대 못 자.
너 바닥에서 잘게
어머니
오빠 나
그러면.
아버지가 불편해서 못 자.
아 내려가 볼까?
아버지 저 인형 한 개만 더 가져오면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지금 이것만으로도 엄청 넘쳐난다.
안녕.
아니 오빠 오빠 오빠는 시원한 거 같지만 이거 내가 하려고 가져왔어.
네가 나한테 줬잖아.
아니 이거 내가 하려고 다 가져왔어.
이게 세 개예요.
예.
강이슬.
왜요?
나 이거 다 잘 때 나 이렇게 다 칠 거야.
시원하게 필요해요. 아 알겠어.
야,
안녕히 가세요.
안 돼, 안 돼. 그럼 오빠 쪽에 다 얹힐 거야.
안녕히 주무세요.
아이, 얘 싫어.
안녕히 주무세요.
응, 난 얘는 둘이 좋아.
아차.
난 지금 안 잘 거야. 난 이렇게 아버지랑 누워 있는
응, 나도 자야겠.
나는 쉴 거야.
게 세상 천국이라고.
아버지 여기 1층이에요.
그래?
응.
아버지 여기 1층.
어, 열심히 해.
1층.
운동해.
아버지 1층.
응?
이쪽 1층.
아.
1층.
1층.
그래, 햇살이 거기서 자라.
어, 1층 지, 1층 시원해?
저는 이쪽에 자도 돼요?
아니 뜨거워.
아니야, 1층 뜨거워. <laughs> 저기 뜨거워.
더운데?
따뜻한데요?
바닥에 불 들어와. 산이 자리가 제일 시원해.
음, 전
산이 오빠
창 깔았어.
더워서.
데려가야지.
이슬이가 그 다음 시원하고, 그 다음 아버지, 그 다음 햇살, 그
음,
아,
다음
아 너무 좋다.
아니, 언니.
넌 추워하잖아. 그래서 일부러 아버지가 배려하신 거야.
아 근데 좀 더워. 더워 좀.
에휴, 가만히 있으면 안 더워.
더워.
그래, 가만히 좀 있어.
기다려보세요. 바람 쐬고 올게요.
아, 시원해, 난. 바람아.
근데 난 이불이 너무 더운 것 같은데.
이불 안 더워.
이불 산이 오빠랑 같이 덮어라, 이슬이는 이따가.
예.
근데
그거 길게 펴서.
이쪽 안에 있는데.
저 이불 안 덮어요.
음, 너네 둘 다 안 덮잖아.
네. 네?
걔 그럼 너 이 위에서 타.
안 돼. 난 더운 거 싫어해.
나 3단 쿠션으로 해야 돼. 아니 얘랑 걔랑 똑같아 이슬아.
어, 이거 시원.
아니. 알겠어.
아니, 나 괜찮아. 여기 오리가 있으니까.
근데 대신 어, 언니는 어머니 옆에서 자잖아.
뿅뿅뿅. 응.
어, 저 두 손으로 이거 했어요. 제가 두 손으로 했어요.
나 한 손으로 할 수 있는데.
어, 이슬이는 위험하다 하지 마. 좀.
네.
거기에 빡
그러다가 손 끼우면 안 돼.
음,
이슬아 이거 피면 근데 아버지 이거 피면 여기가 볼록해져요.
응?
네?
아니 그 그렇게 피면 안 돼. 이거 여기다 이렇게 둘 거야. 그 다음에 이걸 그냥 겹치자 한번.
와. 그럼 나 어떻게 자면 안 돼?
어머니.
안 돼.
찌끄마니까.
안 돼. 나는 이만큼은 내 차지라고.
어머니.
음, 진짜.
아니 뭐가 배려 좀 해줬더만.
여기 발라주세요.
자.
됐어. 오늘 어땠어?
음, 좀 놀랬긴 했는데, 어, 그래도 우리 다 안 다쳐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치. 음, 아무도 안 다쳐가지고. 이슬이는?
음, 저는 <laughs> 좀 재밌는 건데, 어, 차가 떨어졌잖아요.
음, 음.
근데 아버지가 그 놀이동산 타는 것처럼 생각하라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아니, 너무 웃겼어요.
놀이동산, 놀이동산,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생각하라 했더니 <laughs> 이슬이는 재밌게 바뀌었어, 생각이.
그거 진짜 그거, 그거 타고 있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여러 번 생각을 돌려봤거든요.
음,
근데 너무 끔찍했어요.
끔찍했지.
어, 저도 있죠.
갑자기 차가 우우 우우 붕.
좀 깜짝 놀랬지? 음, 대박.
근데 저도 갑자기 그 생각하니까 좀 무서워요.
근데 놀이기구였지.
<laughs> 놀이기구 탔다.
근데
오늘은
햇살이는?
강래호라는 슈퍼맨이 우리를 구해줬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버지가 죽- 어떻게 했어, 아버지가?
아버지가 어, 우리 쪽으로 일단 와가지고
응.
근데 내가,
어, 우리를 안전벨트 풀어주고 우리 올려줬어요. 그리고 우리 이슬아 우리 미끄럼틀 탔어. 차 미끄럼틀.
응, 차에서 내렸어.
아버지가 이렇게 잡아가지고 슝 내려갔어요.
이제 아버지가 난 그 볼록한 거야. 너무 재밌어서 내가 팍팍 눌렀거든. 근데 아, 안 터져서.
에어백?
네, 에어백이 팡팡 눌렀는데 안 터졌어.
음,
근데 나 그게 너무 좋아.
아니 갑자기 비몽사몽이었거든요 그때.
음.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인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햇살이는
언니는 저 완전 감동 우와.
햇살이는 어땠어?
언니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언니는 이랬어요. 언니 이러면서 전 이렇게 자꾸 언니가 소리 지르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이러면서 왔어요. <laughs> 이게 카시트 뒤로 잡으면 어?
근데 아버지 우리 쪽으로 어떻게 오셨어요?
그 왜?
아버지도 안전벨트 빼고 너네,
걔는 안전벨트가 안 보이던데.
근데 이렇게 쓰러졌으면 이렇게 쓰러졌으면 어머니가 여기 있고 어, 아버지가 여기 있잖아요.
너네 구하려고 갔지. 응. 그래, 아버지도 매달려 있었어. 아버지도 매달려 있는데 혼자 안전벨트 풀고 내려가서 너네 대- 딱 구하러 간 거지.
그럼 어머니는 일어나셨어요 그때.
근데
어머니는 이제 밑에 있으니까 어머니는 혼자 풀 수 있었는데,
그럼 어머니 이렇게 가셨겠네요. 아버지가 이렇게 가면 어머니 이렇게 올라가서 차 문 열었네요.
음, 그리고 어머니 먼저 올려서 어머니가 문 열고 딱 잡고 있고 너네 한 명씩 내보냈잖아.
근데 전 저 그 문이 혹시 트렁크인 줄 알았어요.
음, 트렁크가 안 열려 있었어.
어지러워가지고
어,
안 열렸어요.
어지러워가지고 이렇게 돌면서 그 다음
우리 근데 유리창 깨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유리창이 안 깨졌어요.
응, 응,
아니 유리창에 성 났어.
어, 성이 났는데 안 깨졌잖아
어,
응.
다행히.
그 유리창 도, 돌아다녔으면 우리
이게 팍 튀었으면 우리 엄청 얼굴 다 찢어졌을 거예요.
그니까.
그러지 않아? 하나님 다 지켜주셔서,
어,
근데 저
응,
하나님이 완전 거쪽에
이러면서 되게 신기한 게 저 원래 이렇게 차 떨어지면 이쪽 창문이 다 깨지잖아요.
응.
근데 신기하게도 안 깨졌어요.
아예 풀밭이어서 그래 풀밭.
논밭이야.
눈밭.
하나님이 갑자기 끈적이를 붙이셨어요.
응. 햇살이 어땠어?
내 좀 참아요.
햇살 1차? 일로 와. 아버지 무릎에 누워서 자.
음.
아버지 근데 저 저는 어떤 기분이었냐면 어 저 처음에 이러면서 이렇게 굴러 떨어져서 깜짝 놀라서 이쪽에 우리 지금 트렁크에 타 있나 이랬어요.
응,
근데 아버지가 갑자기 온 거예요. 근데 안전벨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그냥 저 발벨트 끼고 나왔어요.
맞아.
우리 진짜 카시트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우리처럼.
그지.
그러니까 안전벨트 안 했으면 안전벨트
그래서 안전벨트 잘해야 되는 거 이제 알겠지?
근데 어머니 아버지 어떻게 되셨어요?
어머니 아버지도 똑같이 그렇게 됐어.
근데 머리 안 박았어요?
근데 저 아버지 아버지 그
응.
어?
안전벨트 안 맸으면 이러면서 앞으로 끌려갔겠죠?
그럼 이렇게 됐겠죠? 자, 진짜 휘잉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러면서 아니면 안 오시.
엄마 근데 어, 아버지 근데 신기한 게 아버지가 우- 아, 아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조금 늘었다가 힘들어서 탁 놓은 것 같아요 뭔가. 예, 늦게 때가 이렇게 늦게 때가 탁 떨어졌잖아요.
그지?
네.
근데 뒤에 그게 뒤에 그 철판이 안 깨지고 그냥 그게 찌그러지면서 우리 차가 뒤집어졌어. 그쵸?
음, 넘어갔어.
네.
가드레일을 넘어갔어.
맞아. 근데 이렇게 돼 있어. 그게 이렇게 돼 있으면 못 나가는데 이게 조금 있어서
어 그럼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넘어간 거예요?
모르지, 이제. 아버지도 모르지.
블랙박스 보면 알지 않아요?
블랙박스를 다음에 한번 봐야지.
막 이렇게 된 거예요.
블랙박스가 뭐예요?
봐봐. 이렇게 해서 갔는데 미끄러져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하면서 팍 받으면서
블랙박스가 차 안에 있는 카메라가 있어. 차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아, 아 여기 뒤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굴러 떨어지면서 옆으로 간 거야.
앞에, 앞에 하고 뒤에 두 개 있는데 그거를 보면 우리가 어떻게 떨어졌는지 볼 수 있어.
음.
나중에.
근데 깨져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럼 아버지 이렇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거 안 깨져. 어, 그건 안 깨져.
이렇게 해서 휘웅하다 미끄러지다가 이렇게 받고 푹.
어. 근데 그거 버, 버려지면 어떻게 해요, 그거?
아니야, 다 가지고 있어. 다 거기서 카센터에서 다 가지고 있어.
근데 블랙박스가 뭐예요?
차 안에 있는 카메라 있어.
음.
CCTV. 차 안에 CCTV가 있어.
그럼 우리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네요?
핸드폰으로는 못 봐, 그거는.
왜요?
근데 차에 들어가서 그럼 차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봐야 되네요.
그거는 연결은 안 돼 있고 녹화만 되는 거야. 이제 빼서 컴퓨터에서 볼 수 있지. 산이 잠 오는 거 너네 다 잠 온다 이제. 그치? 오늘 좋은 꿈 꾸자.
아니요?
아버지 어머니 옆에서 같이 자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자 우리.
네. 근데 전 이러면서 자요. 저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다리 이렇게 올렸다가 음, 이렇게 펼쳤다가 펼쳤다가
응?
아빠 찍어보세요.
아버지 있죠? 어머니 제발 힘내세요.
힘내, 이슬아. 고마워, 무사해줘서. 너네들 다 무사해줘서 안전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머니 오시다가 또 내일 아침 얼굴 퉁퉁 부어 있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야, 너 아무 아프니?
아니.